치료멸치피디입니다. 오늘은 귀엽고 깜찍하게 생긴 네, 요 카메라 삼성 케녹스 백이십 neo 소개해 드릴게요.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design by 응 해가지고 이제 이탈리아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이탈리아에 뭐 이런 데서 디자인을 했나봐요. 동글동글한 게 예, 흔히 찾아볼 수 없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물고기 같이 생겼죠? <laughs> 앞쪽에 이렇게 플래시, 그리고 뷰파인더, 그리고 뭐 셀프 타이머 램프 같은 것들이 있고요. 뭐 에이에프 자동 초점을 위한 창들이 있는 것 같고, 요게 아마도 어, 노출 측정하는 그런 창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건전지를 한번 넣어 볼게요. 자, 동전으로 이 부분을 이렇게 돌려주시면 열리고요. 씨알투 건전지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플러스가 위로 가게끔 넣어주신 다음에 다시 잠가주시면 되고요. 자, 이 파워 버튼을 눌러서 예, 이렇게 전원을 켜주시면 됩니다. 이 플래시도 같이 열려요. 띠용 하고 열리는데 귀엽죠? <laughs> 띠용 띠용 띠용. 자, 위에 모드부터 좀 살펴보면요. 셀프 타이머, 네, 리모컨 모드, 스냅, 인물, 풍경, 벌브 촬영, 네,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네, 소리를 꺼볼게요. 그리고 요 옆에는 이제 플래시 설정을 할 수 있는 건데요. 역광, 적목, 어, 방지죠. 그리고 야간 촬영 모드고요. 플래시, off, auto. 지금 이렇게 놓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어두운 상황에서는 플래시가 이제 자동으로 발광하고, 플래시가 터질 때 이제 인물의 눈이 빨갛게 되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적목 방지도 이렇게 켜놓는 게 아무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오토만 있는 거, 네, 이런 식으로 네, 플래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데이트, 요거는 이제 날짜 설정 기능이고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연월일을 순서를 바꿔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씨피에서 캡션 기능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서 일부터 칠까지 뭐 I love you, happy birthday 이렇게 쭉쭉 있는데요. 이제 상황에 맞게 요 캡션들을 사진에 박아주는 것도 괜찮겠죠? 뭐 예를 들어 생일이면 happy birthday를 박아서 네, 사진을 찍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캡션은 이 상태에서 이 줌 버튼을 이용해서 번호를 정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날짜 설정은 이 상태에서 버튼을 꾹 한 오 초 이상 누르면 이렇게 깜빡이죠. 이 상태에서 역시 줌 버튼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뭐 숫자가 어디까지 올라갑니까? 이십이 년 월도 예, 바꿔주고 날짜도 예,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요게 이제 zoom in, 그 다음 줌 아웃. 삼십팔 밀리미터부터 백이십 밀리미터까지 줌 아웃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처음에 제가 사용할 때는 이게 막 이렇게 줌을 하면 이렇게 막 계속 안 되고 이렇게 찔끔찔끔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꺼지고 뭐 이런 오류 현상이 있었는데 지금은 아주 잘 됩니다. 아주 잘 돼서, 어, 참 다행이에요. 렌즈는 이제 슈나이더 렌즈고요. 최소 초점거리는 영 점 팔 미터로 가까운 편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어, 밝은 렌즈는 아니지만 플래시가 있으니까 뭐 사용하는데 큰 지장은 없을 것 같고요. 요 뒤에 보시면은 네, 이렇게 이제 시도 조절, 시도 보정 장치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본인 시야에 맞게 뷰파인더 선명함을 조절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에이에프 그리고 번개, 번개 표시가 있죠. 그래서 에이에프는 초록색 램프, 번개 표시, 플래시는 빨간색 램프입니다. 그래서 반셔터를 누를 때 이렇게 초록색이 깜빡깜빡 빠르게 깜빡이면은 초점이 맞지 않았다는 뜻이고요. 네, 이렇게 초록색이 켜져 있으면 초점이 맞았다는 뜻입니다. 이 번개에 빨간불이 들어온 거는 이제 플래시가 터질 거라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촬영을 해보면 네, 이렇게 촬영이 됩니다. 요 밑에 부분에는 이제 삼각대 연결할 수 있는 사분의 일 인치 나사가 있고요. 옆에 요 강제 필름 중간에 강제로 되감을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 뾰족한 걸로 눌러주시면 되는데 뭐 쓸 일은 많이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요 카메라 지금 요렇게 셀프 리모컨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요거 정보를 좀 찾아보는데 이 리모컨에 관한 정보가 진짜 없더라고요. 이거 가지고 있으신 분들도 이 리모컨이 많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예, 나름 이게 희귀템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렇습니다. 얘도 이제 배터리가 들어가는데요. 여기 이렇게 돌려주면은 네, 이렇게 배터리가 나오고요. 씨알 이공이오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얘는 여기에 이렇게 덮어서 예, 같이 이렇게 넣어줘도 되고요. 아니면 얘만 넣는 상태에서 얘를 쑤셔 넣어. 이게 넣, 넣는 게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아따. 네, 이렇게 맞춰서 일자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모드를 이제 리모컨에 맞춰 놓고요. 그러면 요 앞에 이제 램프가 깜빡 깜빡합니다. 네, 깜빡 천천히 깜빡이죠. 이 상태에서 눌러주면 되는데 이게 누르는 느낌이 있진 않아요. 그냥 이렇게 터치 같은 느낌이에요. 이거 켜보고 눌러보면 빠르게 따다닥. 네, 이렇게 경고음이 세 번 울렸죠. 지금 이거는 뭐 초점이나 이런 거 문제 때문에 찍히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이쪽을 보고 한번 찍어볼까요?
네, 그럼 이렇게 하면 잘 찍히죠. 한 번 더. 네, 초점을 또 못 잡아. <laughs> 빨간색이 깜빡이다가 네, 이렇게 찍힙니다. 자, 필름 넣는 건 요 필름실을 아래로 내려서 이렇게 열어주시고요. 얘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이제 디엑스 코드를 감지하는 요런 부분들이 있어서 자동으로 감도를 맞춰주고요. 여기 필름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요 끝쪽에 이렇게 필름을 넣어주시고 그대로 닫아주시면 예, 자동으로 필름을 감아주고 숫자 일이 뜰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제대로 필름이 감긴 겁니다. 그리고 다 찍으면 자동으로 감아주는 그런 카메라예요.
People say be madly in love, in love.
네, 지금까지 이렇게, 음, 삼성 케녹스 백이십 neo 필름 카메라 소개해 드려봤고요. 요걸로 찍은 녀석들도 한번 같이 소개를 해드릴게요. 얘가 이제 제가 쓸 때는 조금 이 줌에, 어, 조금 이 오류 이상이 있어서, 어, 고장날까 겁나가지고 삼십팔 밀리미터로만 다 찍었어요. 다양한 화각으로 찍어보지 못한 게 아쉽지만 그래도 지금은, 어, 이렇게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하니까, 어, 위안을 삼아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멸치피디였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카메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